속빨간 사과의 맛이 기가 막히고 또 말씀하세요.
네, 그리고 색감도 시나노 골드처럼 골드색.
골드색.
신품종이고 색감, 식감, 맛 모든 게 상당히 장점이 많은 나무인데 이 나무 구입하려면 당연히 서두르야 되겠죠?
예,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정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푸르메나무 정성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저희 지금 사과밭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판매하고 있는 속빨간 사과의 세 품종 중에 앞으로 나올 두 가지 품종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나가노 신구와 문루즈라는 품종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예. 나가노 신구에 대해서 공부 충분히 하셨지요?
네네.
부사보다 몇 달이 빠르다고요?
한 달 정도 숙기가 빠릅니다.
이야, 머리가 똑똑하신 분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문루즈는 부사보다 며칠이 빠르다고요?
예.
문루즈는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느리죠.
한 열흘 정도 빠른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작년에 문루즈 드셔보셨죠?
맞습니다.
예.
우리 나무 아빠님하고 일본에 가서 직접 재배지에 가서 맛을 봤습니다.
예. 예.
제가 홀딱 반했습니다.
엔부나 부사가 500g이 나가면요, 문루즈는 600g이 나갈 정도로 가육이 단단하고 무겁습니다.
네. 네.
그 부사가 300g이다. 문루즈 똑같은 크기면 400g 정도 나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렇죠.
예, 속빨간 사과의 맛이 기가 막히고 또 말씀하세요.
네, 그리고 색감도 시나노 골드처럼 골드색.
골드색. 우리 그러면 사과가 얼마나 잘 컸나 한번 나무왕께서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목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대목은 저희가 M26 대목을 사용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이 이제 사용하는 대목이 M9 대목이랑 M26 대목이에요. M9 대목은 수세가 약간 이제 적은 편에 속하고, M26 대목은 수세가 조금 더 강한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접목을 할 때 나무의 수세가 약한 나무들은 M26 대목에 접목을 하는데, 일본 자료에서는 그 문루즈가 수세가 조금 약한 편에 속하다고 이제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 M26 대목에 접목을 하고 있습니다. M26 대목에 접목을 해서 나무 성장세가 이제 좋아요. 일반 부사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저희가 생각한 것보단 수세가 잘 나와주고 있고, 측지가 지금 잘 나와 있죠. 이렇게 측지를 많이 만드는 게 이제 노하우이자 농가의 재산인데, 저희 농가에서는 이렇게 측지를 많이 발생시켜서 결과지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이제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외목대랑 이제 가지 많이 나온 게 어떤 게 더 좋냐 이렇게 이제 여쭤보셨는데, 사실 이제 이렇게 가지 많이 나온 게 더 좋겠죠.
네.
외목대는 이제 때에 따라서 이제 그걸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잠깐 광고하고 가겠습니다. 우리 올해 2023년 교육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회차 남았고요. 10월 22일, 11월 11일 이렇게 두 날짜 남아있는데, 교육비가 30만원이지만은 30만원치 나무를 가져갈 수가 있고, 교육도 받으면서 나중에 기부도 할 수 있는 이런 일석삼조의 교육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신품종도 새로 공개를 하고요.
초보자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식물을 알고 계시는 분들도 저희가 앞으로 조경 트렌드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무슨 나무가 앞으로 좋은지에 대한 모든 궁금한 이야기들을 다 풀어내갈 거예요.
나무아빠의 궁금한 나무 재테크 시간이고요.
네,
내가 처음 식물을 이제 막 접하는 사람들, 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아니면 난 전문가야, 아니면 뭐 다 오셔도 됩니다. 정말 그런 분들을 만능으로 할 수 있는 교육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신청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클릭해 주세요. 궁금하신 분들.
요게 나가노신구 문루즈. 그러니까 나가노신구보다 문루즈가 세력이 조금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나무가 잘 크는 나무냐 안 크는 나무냐를 구분할 때는 잎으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보통 세력이 좋은 사과나무들은 잎이 다 큽니다. 그리고 세력이 약한 사과나무들은 잎이 다 작고요.
맞습니다.
그러면 세력이 약한 나무들은 꽃눈이 아무래도 잘 형성이 되겠죠.
그렇죠.
이 큰 거보다. 그래서 잎이 큰 이런 사과나무들 같은 경우에는 꽃눈을 많이 형성하기 위해서는 보통 끝까지 묻어주는 것보다 요 정도를 묻어줘서 세력을 안정시켜야지 열매 꽃눈을 오는데 매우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10월 31일 날 일본 가서 또 영상을 찍을 건데요.
네, 10월 31일.
사과밭에서 사과가 주렁주렁 달려있는데 찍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이 문루즈하고 나가노신구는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사과를 최고 잘 키우시는 분한테 저희가 위탁 생산을 하고 있으니까요. 묘목이 상당히 좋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올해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묘목 품질이 좀 떨어집니다. 다른 데보다 프로테이지가 좀 덜 나오니까 주문하실 분들 JB가든센터 언제든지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정성수 푸르미농원 뿐만 아니라 나무왕에서도 이 문루즈하고 나가노신구를 판매하고 있으니까 저희 그쪽에 가까우신 분들은 또 그쪽을 애용해 주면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국내에서 처음 이렇게 뭐 대량이라면 대량이지만 신품종이고 색감, 식감, 맛 모든 게 상당히 장점이 많은 나무인데 이 나무 구입하려면 당연히 서둘러야 되겠죠?
네, 서둘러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이게 특허가 있습니다. 그래서 품종 등록이 출원되어 있는 품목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 묘목상 가서 막 사시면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예,
쉽게 말해서 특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특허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그 앞으로 그 농사를 지시려면 조금 더 특별하고 조금 더 특색 있는 나무들로 이제 선정을 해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속빨간 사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의 속빨간 사과는 막 신맛이 있어서 뭐 일반 시중에서 먹지 못하는 그런 사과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나오는 사과들은 식감이면 식감, 맛이면 맛, 뭐 외관이면 외관 모두 다 지금 만족을 하는 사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기대되는 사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문루즈
나가노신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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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